은퇴자가 가져야 할 네 가지 도의 마음. 은퇴는 명함이 사라지는 사건입니다. 평생 나를 설명해주던 직함, 소속, 권한이 하루아침에 소멸합니다. 많은 이들이 이 시기에 자아 상실을 겪습니다. 그러나 노자는 말합니다. 이름이 사라진 자리야말로 진짜 내가 드러나는 자리다. 은퇴 후의 삶은 무언가가 되는 삶이 아니라 그저 존재하는 삶으로 전환되어야 합니다. 노자의 도덕경을 나침반 삼아 은퇴자가 가슴에 새겨야 할 네 가지 마음가짐을 정리해드립니다. 첫째, 무명의 자유, 이름표를 떼어야 진짜 내가 보인다. 이름 없음이 천지의 시작이요, 이름 있음은 만물의 어미다. 도덕경 1장. 사회생활은 끊임없이 내 이름 뒤에 무언가를 붙이는 과정이었습니다. 부장, 이사, 사장, 선생님. 우리는 그 호칭에 걸맞은 사람이 되기 위해 혹은 그 호칭을 지키기 위해 가면을 쓰고 살았습니다. 은퇴는 타인이 붙여준 그 무거운 가면을 벗는 시간입니다. 내가 왕년에 어떤 사람이었는데 라는 생각은 당신을 과거의 감옥에 가둡니다. 과거의 영광을 되새길수록 현재는 초라해 보일 뿐입니다. 이제 당신은 누구의 상사도 누구의 부하도 아닙니다. 그저 우주 속에 존재하는 존귀한 생명체 하나일 뿐입니다. 은퇴 후 식당에서 종업원이 나를 알아보지 못하고 홀대한다고 느낄 때 분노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내가 무시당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계급장이 사라졌을 뿐입니다. 계급장이 없는 인간 대 인간으로서 미소 짓고 먼저 고맙소라고 말할 수 있는 여유. 그것이 노자가 말하는 다듬어지지 않은 통나무의 순수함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둘째, 지지의 미학. 멈출 줄 알면 위태롭지 않다. 족함을 알면 욕됨이 없고 멈출 줄 알면 위태롭지 않아 장차 오래 갈 수 있다. 현대 사회는 은퇴 후 10억이 필요하다. 끊임없이 자산을 증식해야 한다며 노년의 불안을 조장합니다. 물론 기본적인 생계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노자는 물질적 빈곤보다 마음의 빈곤을 더 경계했습니다. 은퇴 후 재테크에 목숨을 걸거나 무리한 창업으로 노년을 위태롭게 하는 것은 멈출 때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전반부가 더하기의 삶이었다면 후반부는 빼기의 삶이어야 합니다. 소비의 규모를 줄이고 복잡한 인맥을 정리하고 집안의 물건을 비우십시오. 가진 것이 적으면 지켜야 할 것도 적어집니다. 지켜야 할 것이 적으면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이만하면 충분하다라고 스스로 선언하는 순간 당신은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 됩니다. 불안은 내 잔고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남과 비교하는 욕망이 멈추지 않아서 생기는 것입니다.
셋째, 위무위의 관계법, 통제하려 하지 말고 그저 바라보라. 큰 나라를 다스리는 것은 작은 생선을 굽는 것과 같다. 치대국 약팽소선. 도덕경 60장. 작은 생선을 구울 때 자꾸 뒤적거리면 살이 다 부서지고 맙니다. 그냥 두어야 골고루 잘 익습니다. 은퇴 후 가장 큰 갈등은 가정 내에서 일어납니다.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배우자나 자녀, 손주들에게 끊임없이 잔소리를 하게 됩니다. 배우자의 생활 패턴을, 다 큰 자녀의 인생을, 손주의 교육을 내가 통제하려 하지 마십시오. 직장에서 업무 지시를 하던 습관을 집으로 가져오면 안 됩니다. 그것은 관심이 아니라 폭력일 수 있습니다. 노자의 무위는 방치가 아닙니다. 신뢰하고 지켜봐주는 것입니다. 자녀가 시행착오를 겪더라도 묵묵히 지켜봐주는 병풍 같은 존재가 되십시오. 묻지 않으면 조언하지 말고 요청하지 않으면 개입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입을 다물고 온화한 미소로 그 자리에 있어줄 때 가족들은 당신을 더 깊이 의지하고 존경하게 될 것입니다. 넷째, 독선 귀신의 고독. 혼자 있는 시간의 즐거움을 회복하라. 은퇴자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고립입니다. 전화벨이 울리지 않고 약속이 없는 달력을 보며 자신이 쓸모없어졌다고 느낍니다. 하지만 노자는 혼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자신의 내면을 지키는 것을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외로움과 고독은 다릅니다. 외로움은 혼자 있는 고통이지만 고독은 혼자 있는 즐거움입니다. 은퇴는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온전히 나 자신과 데이트할 수 있는 신이 주신 선물 같은 시간입니다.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골프나 여행이 아니라 진짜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지 탐구하십시오. 새벽 산책길의 풀냄새, 조용히 우려내는 찬물소리, 낡은 책의 냄새. 이런 사소한 것들에서 기쁨을 발견하는 감각을 되살리십시오. 스스로 충만한 사람은 남에게 의존하지 않습니다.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은 경지, 이것이 노자가 말하는 현묘한 합일입니다. 저녁 노을은 태양보다 붉습니다. 은퇴 후의 마음가짐을 한 줄로 요약하면 힘을 빼는 것입니다. 어깨에 힘을 빼야 물에 뜨고 손에 힘을 빼야 나비를 다치지 않게 잡을 수 있습니다. 젊은 날 세상과 싸우느라 잔뜩 들어가 있던 목과 어깨의 힘을 이제는 빼십시오. 억지로 무언가를 증명하려 애쓰지 않아도 당신은 살아온 세월 그 자체로 이미 충분히 훌륭한 존재입니다. 흐르는 물처럼, 부드러운 바람처럼 그렇게 유유자적하게 흘러가십시오. 그것이 당신의 노년을 가장 아름답고 위대하게 만드는 비결입니다. 구독하고 매일 지혜 한 스푼을 받아보세요. 당신의 하루가 더 평온하고 단단해지길 바랍니다.